안녕하십니까, 이성수의 증시 토크입니다. 자, 십이월의 첫 거래일 산뜻하게 예, 출발했습니다. 자, 그런데 예, 십이월 첫 거래일 산뜻하게 출발하긴 하였지만 아쉬운 감이 많이 있죠. 그도 그럴 것이 십일월 마지막 거래일 어제 주식시장이 큰 폭의 하락이 있었다 보니까 예, 오늘 급반등이 나왔어도 아쉬운 감이 많이 있습니다. 자, 그나마 산뜻하게 출발했다는데 마음에 위안을 얻을 수는 있긴 한데요. 그런데 어, 앞으로 십이월 중순까지 대략 보름여의 시간 동안 어, 조금 여러 가지 시장 충격을 완충시키는 예, 그러한 시간이 필요할 듯 합니다. 자, 왜 십이월 중순까지 보름여의 시간이 필요한지 수급 측면에서 그리고 시장 이슈 측면에서 두 가지 관점에서 예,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급 이야기는 많이 들으셨죠? 그렇다면 다른 예, 재료 측면에서 왜 보름여의 시간이 필요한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버튼과 함께 증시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자, 어제 어, 정말 무섭게 하락했죠. 증시토크 영상에서 녹화하면서 이렇게 보여드렸지 않습니까? 막 핸드폰 이렇게 아, 큰일 났습니다 하면서 <laughs> 예, 그런 모습 보여드렸는데 어, 장 마감까지 쭉쭉 인정사정 없이 매물이 쏟아지면서 시장이 급하게 하락했습니다. 뭐 대외적인 악재가 있었던 것은 사실이죠. 오미크론 이슈, 그리고 뭐 미국의 긴축 이슈 등등 같은 대외적인 악재가 있었지만 가장 큰 문제는 수급의 약화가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어제 글로벌 증시에서도 보게 되면은 다른 나라들 다 양호한데 한국하고 홍콩만 예, 취약했어요. 요 두 국가가 지금 현재 수급이 취약한 국가거든요. 홍콩 같은 경우에는 돈이 빠져나가가지고 본토로 들어가고 있고, 중국 본토로 들어가고 있고, 한국은 빚투 청산, 대주주 양도세 이슈, 그리고 십이월 십오일까지 있는 종부세 납부 이슈, 그리고 연말 자금 수요 등을 해서 참, 아, 제도적인 문제로 인한 참 너무하다 하는 생각이 들 정도의 수급 이슈가 제도적인 이유로 해서 발생했습니다. 자, 급기야 수급이 얇아져 있는 상황에서 뭐 대외적인 악재로 인해서 충격이 오고, 그러다 보니 주가가 하락하니 예, 이런 자금들 중에 쫓기는 자금들이 급하게 매도하게 되고요. 이로 인해서 주가가 쭉쭉 밀려 내려가니까 강제 마진콜, 예, 빚투, 여러 가지 신용융자, 미수거래, 주식담보대출, 스탁론 등등 이러한 자금에서 마진콜이 연쇄적으로 발생하면서 또다시 주가 하락, 이로 인해서 쫓기는 매도, 그로 인해서 추가적인 주가 하락, 그로 인한 또다시 발생하는 마진콜 등등 요게 이제 악순환이 어제 하루 종일 반복이 됐고 매시 정각마다 예, 악성 매물이 등장을 했죠. 자, 그런 모습이 어제뿐만 아니고 지난주 금요일, 그리고 월요일, 그리고 화요일 나타났고 오늘 반등이 지금 나오곤 있습니다만 뭔가 좀 아직 부족한 부분이 있습니다. Still hungry라고 해야 될까요? 참 아직 간의 기별이 충분히 가지 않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뭐 지금 장중에 예, 소형업종 지수를 살짝 보고 있는데 예, 어제와는 다르게 예, 올라가 주고 있어서 그나마 다행이긴 합니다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예, 있긴 있죠. 자, 그런데요, 이 부분을 우리가 좀 생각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이게 어제 제가 칠판을 통해서 이야기 드린 것 중에 하나인데, 자, 이 이슈는 십이월 중순을 넘어가게 되면 일단락이 되는 이슈입니다. 자, 대주주 양도세 이슈 같은 경우에는 시간에는 그렇게 쫓기지 않고 가격에도 그렇게 쫓기지 않죠. 예. 가장 크, 컸던 게 이제 빚투자금이죠. 시간에도 쫓기고 가격에도 쫓기고. 그리고 종부세 납부 이슈는 시간에는 쫓기죠. 왜? 십이월 십오일로 한정되어 있으니까. 그리고 가격에 쫓기는 것은, 어, 중간 정도. 예, 빚투 자금 청산보다는 조금 양호한 정도입니다. 그리고 연말 자금 수요는 시간과 가격에 쫓기는 것은 중간, 중간 정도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 모든 연말 자금 이슈가 해소되는 시점이 일단 십이월 십오일, 그리고 연말에 집중이 되게 됩니다. 자, 그런데요. 자, 연말로 가면 갈수록 이러한 이슈들이, 들에 해당되는 매물들이 계속 쏟아지긴 하겠죠. 하지만 요게 무한에 가까운 매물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예, 빚투 자금, 요것도 뭐 무한히 뭐 엄청나게 많은 급한, 예, 빚투 자금, 만기가 도래한 빚투 자금이 한꺼번에 연말까지 쏟아지는 것은 아니거든요. 점점, 점점, 점점 시간이 갈수록 부담이 줄어들게 됩니다. 예. 종부세 납부 이슈 같은 경우는 십이월 십오일에 끝나죠. 그 이전에 끝나겠죠. 예. 십이월 십삼일에 매도를 해야지 십오일까지는 납부를 하니까. 예. 그런 부분이 있고, 연말 자금 수요도 마찬가지로 연말로 가면 갈수록 그 부담 강도는 점점, 점점 작아지게 됩니다. 대주주 양도세 이슈는 이번 십일월 하락장으로 인해서 존재감이 많이 사라지긴 했습니다만, 이것도 마찬가지로 연말로 가면 갈수록 예, 그 존재감이 옅어지게 돼요. 결국 십이월 중순 정도 되면 지금 현재 시장에서 저가 매수도 만만치 않거든요. 저가에서 매수하는 요 자금들, 그리고 예, 요 이슈들이 점점 점점 약해지는 것을 감안해 본다면, 그리고 종부세 이슈는 십이월 십오일이면 끝나지 않습니까? 십이월 중순 정도면 예, 이 재료들은 시장에서 예, 사라지게 되는 그러한 재료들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십이월 중순에 있을 이슈 두 가지, 두 번째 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서는 어 제가 십이월 중순까지 대략 보름여의 시간 동안 예, 그 시간이 필요한 이유, 완충의 시간이 필요한 이유, 수급적인 측면에서 이야기 드렸는데, 자, 이번 두 번째는 자, 재료 측면입니다. 하나는 오미크론 이슈와 또 하나는 미국의 긴축 이슈가 예, 바로 그것입니다. 자, 이 오미크론 이슈하고 긴축 이슈가 왜 십이월 중순까지냐. 자, 일단 오미크론 이슈부터 보도록 할게요. 뭐 확진자 수도 급격하게 늘고 있고 좀 분위기가 살벌살벌하죠. 자, 그런데 요 오미크론 이슈에 대해서 뭐 긍정론과 뭐 이제 뭐 보수적인 관점 다양하게 지금 이제 나오곤 있습니다만, 만약에 그 오미크론이 어 뭐 일각의 시각에서는 점점 점점 코로나의 독성이 약해지는 과정 방향으로 진화해 가기 때문에 이게 어떤 중요한 코로나의 마침표가 될 것이다라는 뉴스 기사가 오늘 아침에 보이더라고요. 자, 그렇단 이야기는 어, 통계적인 수치가 나왔을 때 이게 그렇게 갈 거다, 아니면은 이게 좀 심각한 걸로 갈 거다, 이게 이제 나올 거 아닙니까? 그게 어, 제가 뉴스 기사 지난주에 접할 때 대략 보름 정도, 십오 일 정도 예, 걸린다. 그게 이제 통계적으로 숫자가 나와야지 이게 얼마나 독한지, 아니면은 얼마나 뭐 맹탕이면은 맹탕인지, 독, 그냥 독감 같은 애면 독감 같은 애인지, 그게 보름 정도잖아요. 그러면 십이월 십오일 정도면은 얼추 그림이 나오게 되죠. 그리고 그 전에 예, 뭔가 뭐 생각보다 약합니다 그러면 그 전부터 예, 시장에서는 뭔가 반응이 나오고 있을 것입니다. 자, 그리고 미국의 인플레 이슈 보도록 할게요. 자, 미국의 인플레 이슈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매우 민감합니다. 파월 의장이 뭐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일시적이다라는, 인플레이션이 일시적이다라는 표현을 썼다가 어, 어제 밤사이에 곧을 쏙 빼버렸어요. 그러면서 이제 시장에서 어, 저, 쟤 왜 이래? 어, 저 사람 왜 저래? 어, 사람이 변했어. 뭐 이런 분위기가 나왔는데, 어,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는 게 소비자 물가가 미국이요. 예. 이게 이제 시월 자료 기준이죠. 예. 지난달에 발표된 시월 기준 전년비해서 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자, 이 부분에 관해서 이제 가끔씩 이야기를 드린 적이 있는데 이게, 어, 정말 이례적이에요. 거의 한 삼십여 년 만에 처음 있는 수준이라고나 할까요? 엄청난, 예, 물가 상승률이기 때문에, 예, 파월 의장이, 어, 좀 이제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 최근에 오미크론 이슈와 더불어서 자, 원자재 가격이 급락했죠. 자, 이러한 영향으로 인해서 우리가 향후에 물가가 어떻게 흘러갈지 대략적으로 그림을 그려볼 수 있습니다. 자, 지난 가을까지 막 무섭게 올랐다. 그럼 점점 점점점 기저효과가 약해지면서, 일단 기저효과가 약해지면서 멜롱멜롱멜롱 해가는데, 최근에 이제 원자재 가격이 급락했다 한다면 이게 이제 생산자 물가로 이어지게 되고요. 이것은 결국 좀 시간 텀은 있지만 소비자 물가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럼 내년 정도에는 어, 지난 가을에 이렇게 치솟았던 소비자 물가가 내년 초 중반 정도에는 점점 점점 양호해질 수가 있겠죠. 자, 이 부분을요, 좀 이해하시기 쉽게 최근에 원유 가격 등락하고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년 사월, 작년 사월에 이제 원유 가격 뭐 마이, 마이너스권까지도 떨어지기도 하고 막 심각했었죠. 뭐 거기하고 뭐 비교하면은 카운팅 자, 그 율 자체가 비교 불가능하기 때문에 사월 말부터 해서 일 년, 그리고 최근 일 년, 예, 그 유가 상승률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천이십 년 사월부터 해서 이천이십일 년 사월 말까지 예, 이백이십 퍼센트 넘게 상승했어요. 그런데 최근 일 년은 사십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요게 이제 시월 기준으로 하면은 더 높은 수치였겠죠. 예, 최근에 요게, 오, 이렇게 빠졌으니까. 자, 이것을 보, 보게 되면 원유 가격이 저렇게 하락했다. 자, 우리가 그 아직까지는 우리가 휘발유차나 경유차 많이 모시니까, 자, 우리가 이제 연료비, 예, 휘발유값, 경유값, 저렇게 이제 원유 가격이 확 올라갈 때는 천정부지로 시간차를 두고 올라가지만 저게 꺾이기 시작한다 그러면 시간차를 살짝 두고 꺾이기 시작합니다. 자, 결국 예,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는 서서히 예, 어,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고, 자, 십이월 십일에 소비자 물가 지수가 발표됩니다. 그때 정도에 어, 뭐 바로 이번에 그 유가 하락이 반영이 되진 않겠지만, 예, 그때부터 뭔가 기저효과 약화, 그리고 뭔가 그 어떤 시장 예상치보다도 낮은 수준이 나온다면 예, 아주 중요한 의미를 던져줄 수 있겠죠. 따라서 오미크론 이슈와 긴축 이슈 또한 십이월 중순 정도에 일단락될 가능성을 한번, 어, 지켜봐야 될 변수긴 합니다만 기대를 가져보게 합니다. 자, 이러한 부분을, 어, 종합해서 생각해 보면요. 우리가 그 십이월 십오일까지, 예, 십이월 십오일까지, 자, 어떻게 보면 대략 보름여의 시간이긴 하죠. 보름여의 시간이긴 한데, 요 기간 중에 뭐, 그 수급상의 충돌, 그리고 재료들이 어떤 숫자를 보일지, 요게 이제 퀘스천입니다. 자, 이 모습은 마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 우리 이제 뭐, 공상과학 영화 같은데 보면, 달을 여행하는, 예, 어떤 우주선, 뭐, 아폴로 십삼 호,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이제 쭉 이제 달 탐험을 위해서 이렇게 가는데, 뭐 이제 달에서 지구가 보일 때는 통신이 잘 되죠. 아, 휴스턴, 휴스턴, 아, 여기는 메토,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하다가 달 뒷면 가면은 갑자기 통신이 끊기지 않습니까? 그 보름의 시간이, 예, 이러한 상황, 통신이 끊겨 있는, 정보가 특별히 안 들어오는, 우리가 원하는 정보가 계속 들어와야 되는데, 어, 어떤 숫자도 들어오지 않는 그 기간이 보름 정도라고 생각돼요. 요 기간 중에 별별별 이야기들이 나오면서 하루는 폭등, 하루는 폭락, 하루는 폭등, 하루는 폭락, 이런 식으로 시장의 노이즈가 매우 심하게 발생할 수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주, 다음 주, 예, 빠르면 다음 주 뭐 십이월 십일 정도, 늦으면은, 어, 그 다음 주인 십이월 중순까지 그런 모습이 나타날 것 같은데, 요 기간 중에 좀 힘들지만 우리가 시장 노이즈 하나하나에 일희일비하지 말아야겠습니다. 오히려, 어, 저는 내년 연초 효과를 기대를 하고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자, 앞으로의 보름 동안 뭐 시장이 하루 뭐 또 어제처럼 폭락할 수도 있고, 어떤 날은 오늘처럼 급반등할 수도 있고 하더라도 그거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고 지금처럼 편안하게 시장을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유, 여러분들 요즘 참 마음고생 많으십니다. 어려운 시장이긴 하지만 자, 함께 힘내고요. 이 고비 후에는, 예, 주식시장은 항상 그래왔습니다. 고비 후에 진짜 떼글떼글떼글 시장에 정말 많은 종목이 싼 값에 던져져 있고 그것을 아무도 주워 담지 않으려고 할 때 그때가 시장에 엄청난 기회가 됩니다. 뭐 몇 개월짜리 짧은 기회가 됐든 아니면은 일, 이 년짜리 긴 기회가 됐든 최소한 시장에 지금 좋은 종목들이 헐값에 던져졌다라는 것은 어, 저는 저한테는 고맙죠. 고맙습니다. 예, 같이 투자하는 저 입장에서는 너무 고맙습니다. 여러분들은 시장 어떻게 보시나요? 성공 투자 만드시는 기회를 만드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